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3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권세에 대한 말씀인데요. 어제 말씀 보시면 하나님 앞에서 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라 라는 말씀을 예시로 들어서 몇 가지를 얘기했는데, 너희는 절대로 선을, 아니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을 행하며 살아라, 선에 속하라 라고 얘기하면서 모든 보복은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살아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그러면 저 사람이 분명히 잘못했는데 법을 어겼는데 가만 냅둬야 됩니까? 아, 뭐 니는 니 알아서 하고 하나님께서 나중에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가만 내버려 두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 생기죠. 거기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권세를 이 땅의 그런 지도자들에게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순종하고 복종함으로써 자기의 뜻을 이루어 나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2장부터 16장까지는 계속해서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의존하며 또 나는 낮아지고 내려놓는 삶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뜻을 드러내는 모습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권세를 가리켜서 이 원리로 말씀하고 있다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권세를 얘기하는데요. 1절 말씀에 위에 있는 권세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위에 있는 권세는 어떤 권세입니까? 천사들의 권세입니까? 아니면은 지상에 있는 그런 지도자들의 권세입니까? 학자들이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문맥상으로 보았을 때 정부의 권세, 법의 권세라고 생각하는 것이 옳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냐면 복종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이유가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권세에 복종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권세에 거스리는 자는 심판을 자취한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진짜 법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법을 어기면 네가 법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의미와 그 다음에 법을 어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의미가 동일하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의 생각은 이 둘 다 똑같은 것이라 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호를 위반했습니다. 그럼 법의 심판을 받겠죠. 벌금을 내죠. 그럼 그 벌금 내는 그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벌을 내리신 것이다 라고 적용하고 살아야 된다. 그렇게 묵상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권세가 우리의 투표로 주었든 투표로 그 사람을 뽑았든 아니면 생물학적 권세, 우리가 부모를 그냥 얻은 것 같이 나이가 많은 사람들, 그분들을 이제 내 주변에 있게 하신 것 같이 모든 그 권세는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 부모 역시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복종해야 하며 또 제 정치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죠. 내가 뽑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투표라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권위, 권세를 주었다라고 믿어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권세를 더 믿고 의지하며 나의 것을 내려놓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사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위에 있는 권세는 구체적으로 또 설명을 하는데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런 식으로 표현해 놨습니다. 그 다스리는 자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을 믿었든 믿지 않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권세를 주셨고 그로 말미암아 법 집행을 온전하게 함으로써 우리의 죄를 억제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시니까 하나님의 사역자요 하나님의 일꾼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 모든 권세자들에게 그 권세를 두려워하며, 자, 그 사람이 가진 권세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 권세를 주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써 너희는 선을 행하라. 칭찬을 받을 것이다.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을 선을 베푸는 자로 하나님께서 세웠거든요. 그래서 선을 행하면 이 사람들을 통해서, 이 법을 통해서 내가 선을 얻을 것, 칭찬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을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로 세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악을 행하면 그들을 두려워해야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과 그 권세를 두려워하는 것보다도 권세를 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법을 두려워하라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것에 복종할 것인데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다. 진노하심에 대한 두려움을 하지 말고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다. 방금 제가 설명했던 그 권세 뒤에 있는 법 뒤에 있는 하나님의 권세를 두려워하라 라는 뜻으로 양심을 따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조세를 받을 자에게는 조세를 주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는 관세를 주라. 자, 행동의 모습이죠. 행동으로 그들을 섬기라. 근데 이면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들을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함으로써 이런 행동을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고 또 존경할 자, 경외해야 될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행동은 복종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바로 이루기 위해서 내가 낮아지고 포기해야 된다라는 맥락과 똑같습니다. 자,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장년들은 정치 이런 거에 대해서 이것들을 포기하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습니다. 내 생각과 다른 정권이라든지 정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내려놓기 쉽지 않은데요. 우리는 권세를 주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순종의 자세도 포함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오늘 하루, 혹은 내가 또 순종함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어떨까라고 묵상해보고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 경외함으로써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실 수 있는 모든 운동원들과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뜨고 승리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날마다 주님과.